깨어 깨어.
확인 완료. 반드시 지켜라.
브라보 위치가 어디야? 여기? 어. 상대편이 너무 잘해. 어디야? 바이스. 오케이. 아니, 애들 어딨어? <gasps>
네가 마지막 생존자다. 조심해.
무서워. 애들 어딨어?
알파의 적폭탄이다. 해당 위치로 이동해.
Nice. Ouch. Nice. Oh shit. Nice save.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이거 쉽네. 응? 너무 쉬운 게임이네.
퓨즈 제거 완료. 모두 수고했다.
이야, 예.
밀어붙여.
세이브했어.